우리가 함께 공존하는 세상에는 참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중 태어날 때부터 불치병처럼 고칠 수 없는 질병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에는 너무나 다양한 사람들이 공존하며 함께 살아가고 있는데요. 살고 있는 지역의 문화와 교육 상태에 따라 그 민족의 특성이 많이 다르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개인주의적 문화와 나와는 다른 남은 무시해버리는 서양권 문화의 외국인들에게는 이러한 한국의 모습이 너무나 낯설게 느껴진다고도 합니다. 특히나 한민족으로 구성된 대한민국의 역사적 특징으로 인해 그 중에서도 한국과 한국인들은 그 어떠한 나라보다 강한 단결력과 배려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너무나도 특이한 민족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부부가 함께 왜소증을 앓고 있다는 한 영국인 부부의 사연인데요. 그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신체적 특징인 왜소증으로 인해 불행한 삶을 살아왔고 결국 차별로 인한 취업 문제에 돈이 없어서 쫓겨나듯 한국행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한국에 도착한 뒤 지하철에 탑승하자마자 다시 한번 충격적인 일을 겪게 되었고 이 하나의 사건이 자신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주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왜소증 영국인 부부는 한국의 지하철에서 무슨 일을 겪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감동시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각 단계별 멤버십 가입으로 불우이웃에 정기후원이 가능하며 영상 수익은 불우이웃에게 전액 기부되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한국의 중심 서울에서 살아가고 있는 왜소증 부부의 아내 셀레나라고 합니다. 저희 부부는 현재 한국에서 영국에서의 이름이 아닌 한국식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을 만큼 저희 부부에게 한국은 너무나 특별한 나라인데요. 특히나 저와 남편이 앓고 있는 왜소증이라는 병은 다른 사람들이 보았을 때 자칫 잘못하면 오해를 하게 되거나 좋지 않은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요소들이 많은 병이기 때문에 앞으로 정착해서 살아가야 할 나라를 고르는 것에 저와 남편은 매우 오랜 생각의 시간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결국 마지막으로 정착한 곳이 바로 여기 한국인데요. 하지만 처음부터 한국이라는 나라를 알고 이곳에서 살아가야겠다고 선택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정말 아주 우연한 단 하나의 사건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기 때문이죠. 사실 저희 부부는 각자 영국에서 어느 정도 가정적인 여유가 있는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저는 태어나자마자 왜소증이라는 병을 가지고 태어났고 그때 당시 저희 부모님은 저를 치료하기 위해 영국의 모든 전문 병원이나 성장 관련 병원은 다 가보셨지만 그 어떠한 영국 의사들도 지금의 왜소증을 치료할 수 있는 해결책은 단 하나도 없다며 물리적인 수술을 통해 키를 늘리는 정도의 의미가 있는 수술만 가능할 뿐 다른 외형적 부분에서의 왜소증은 치료할 수가 없다는 충격적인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점점 한 살, 두 살 성장하기 시작해 청소년기에 접어들수록 왜소증의 증상이 심각해지기 시작했고 길거리에서 걸어 다니거나 일반적인 학교에 갈 때면 저를 마주한 모든 영국인들이 저를 빤히 쳐다보거나 뒤에서 저 사람 몸의 비율이 이상하다면서 수군거리는 것을 정말 많이 들어왔죠. 마땅한 치료제와 수술의 방법도 없었기 때문에 저희 부모님께서도 하루하루 저를 보면 한숨을 쉬는 날이 늘어만 갔습니다. 처음에는 저를 치료하고 위로해주기 위해 모든 에너지를 쏟으셨던 부모님께서도 제가 청소년기에 학교에 다니는 시기를 접하게 되자 저와 같은 마을에 살고 있던 주민분들이 저 때문에 어머니와도 아무런 대화를 안 하려고 한다는 말을 하시면서 저를 보고는 마치 처치 곤란한 물건과도 같은 취급을 하시는 날이 늘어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자기 아들이 정상적인 외형을 가진 것이 아닌 왜소증이라는 특이한 병 때문에 누가 보아도 이상한 걸음걸이와 몸짓으로 거리를 걸어다니고 있는 저 자신의 모습을 뼈저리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가지고 있던 왜소증 호르몬 문제 때문에 저 자신도 어머니를 원망할 수 있었지만 저는 차마 그런 생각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왜소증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가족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기에 저는 어쨌든 저의 감정은 꼭꼭 숨기면서 너무나도 차갑고도 무서운 영국 사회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묵묵히 버텨낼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죠. 그러던 어느 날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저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현실을 마주하고 말았습니다. 저와 어머니 그리고 아버지가 함께 살고 있던 집에는 그 어떤 가구나 물건들도 존재하지 않았고 어머니의 옷과 아버지의 옷도 하나도 남아있지 않은 채 거실 책상 위 봉투 안에 일정 수준 이상의 돈만 들어있을 뿐 그렇게 하루 만에 저희 부모님은 사라져버렸기 때문이죠. 그때 당시 현실을 믿을 수 없었지만 그날 이후 저는 가족에게 버림받은 왜소증 환자의 삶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머니와 아버지를 찾기 위해 저 나름대로 노력했지만 왜소증 환자로 다른 사람과 소통하는 것은 너무나 큰 걸림돌이었고 경찰에서도 제 말을 믿지 않아 저는 부모님을 찾을 수 있는 어떠한 방법도 시도하지 못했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얼마나 왜소증 자식이 부끄러웠고 고통스러웠으면 도망칠 수밖에 없었을 거라는 어머니를 위하는 생각도 들면서 저 자신을 원망하는 날이 늘어만 갔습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집 근처에 있던 장애인 복지센터에서는 왜소증 환자들만을 위한 숙식시설이 존재한다는 말과 함께 이곳에서 학교를 졸업할 때까지만이라도 지내라며 그나마 제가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을 보게 해주었죠. 하지만 그 복지센터는 무료로 봉사를 하는 곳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학교를 졸업하기 위한 공부를 하면서도 중간중간 사람들과 마주하지 않는 굳은 일을 하며 복지센터의 비용을 내기 위해 너무나 피곤하고도 힘든 삶을 살아갔습니다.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려고 할 때에도 영국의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마다 그곳에 있던 영국인들은 저를 손가락질하면서 어린이용 요금을 받으려고 분장을 한 것이냐는 말과 함께 저를 버스와 지하철에서 쫓는 편이기 일쑤였고 평범한 음식점에 밥을 먹으러 들어가더라도 저를 받지 않는 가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르바이트를 하러 출근을 할 때에도 대부분 이동시간 2시간이 넘는 거리를 걸어가서 아르바이트를 할 수밖에 없었고 대중교통을 전혀 이용하지도 못했습니다. 그야말로 고통스러운 나날의 연속이었죠. 그러던 중 저는 제가 지내고 있던 왜소증 복지센터에서 지금의 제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왜소증은 단지 신체적으로의 차이만 있을 뿐 사람과의 감정을 나누거나 인지 능력에서는 일반적인 사람들과 전혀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저와 남편은 서로의 왜소증에 대한 불편함을 자주 이야기하며 서로의 깊은 마음을 공유할 수 있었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러한 마음은 사랑이라는 감정으로 발전되었고 저와 남편은 그곳 복지센터를 떠나 우리만의 작은 가정을 꾸리자며 행복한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소증 부부로 살아가는 영국의 사회는 너무나 힘든 사회였지만 이러한 세상 속에서 저와 똑같은 아픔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면, 그리고 저희 왜소증을 조금이나마 공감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절대 인생을 살아갈 수 없을 것 같았고 너무나 다행스럽게도 남편과 저는 서로가 가지고 있는 똑같은 병인 왜소증으로 인해 서로 더욱더 잘 이해하고 사랑해 줄 수 있었습니다. 결혼을 위한 돈도 그리고 부모님의 허락도 필요 없었기 때문에 저와 남편은 20살이 되던 해에 복지센터를 떠나 굉장히 작은 외곽주택지의 집을 빌릴 수 있었고 그곳에서 함께 살아가게 되었죠. 그렇게 저와 남편은 왜소증 부부로서 살아가기 위한 돈을 모으기 위해 모든 일을 해나가며 돈을 모았습니다. 정상적으로 저희 부부를 고용해주는 곳은 단 한 곳도 없었기 때문에 저와 남편은 일용직 근로자로서 심부름이나 쓰레기 청소 등을 하며 돈을 벌어나갔죠. 하지만 그러한 와중에도 저희 부부를 향한 조롱의 손가락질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영국 사회는 너무나 그러한 부분에서 잘못된 길을 걷고 있는 것 같았죠. 저와 남편이 함께 길을 걸어갈 때면 옆에서 지나가는 자동차들이 꼭 창문을 열고는 저희 부부를 난쟁이라고 놀리거나 저희에게 동전을 던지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부부의 행복을 위해 같이 살아가는 선택을 한 것인데 무언가 불행이 두 배가 되어버린 것 같았죠. 어느 날 남편은 더는 영국에서는 살지 못할 것 같다면서 무언가 다른 방법이 필요하다며 온종일 울었습니다. 저도 남편을 도와주고 싶었지만 돈도 없고 왜소증이라는 병마저 가지고 있는 저는 남편을 도와줄 방법이 단 하나도 떠오르지 않았죠. 그러던 어느 날 그래도 영국이 아닌 다른 나라라면 상황이 조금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외국인들이 많이 모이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이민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도망치는 것은 불행하다고 생각했지만 어쩔 방법이 없었죠. 그런데 커뮤니티에는 이상하게 한국에 대한 여행 후기나 이민에 대한 글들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저는 살면서 단 한 번도 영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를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글과 영상으로 점점 한국이라는 나라의 문화나 한국인들의 특성에 대해 파악해 나가기 시작했고, 결국 그나마 우리 부부에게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이 있다면 한국에서의 생활밖에 없다는 결론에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물론 한국에서도 저희를 놀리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영국처럼 길을 걷다 생계난을 겪는 황당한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커뮤니티의 글에는 한국인들에 대한 칭찬이 있을 뿐 아니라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무심한 배려에 감동을 했다는 외국인들의 글도 정말 많았기 때문이죠. 그렇게 저와 남편은 모든 돈을 모아 한국에서 단기적으로나마 생활할 수 있는 비상금을 모으게 되었고, 결국 한국으로 도망치듯 떠나는 비행기에 올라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매우 안타깝게도 출국을 하는 영국 공항에서마저도 저희 부부를 이상한 눈빛으로 보며 대체 무엇 때문에 한국에 가는지 묻는 영국인 직원들의 눈빛은 절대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았죠. 엄청나게 긴 시간이 걸려 인생에서 처음으로 왜소증을 앓고 있는 저와 남편은 한국 공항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이미 어떠한 차별을 겪더라도 상처를 입지 않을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었고, 더는 한국이 아닌 다른 나라로 도망치기 위한 돈마저 부족한 상황이었기에 결국 저희 부부는 한국에서 정착을 해야만 하는 필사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처음 도착한 한국의 공항에 내려 수많은 한국인들을 마주한 순간 금방 깨달았습니다.
지금까지 걱정하던 것들이 그저 한낱 걱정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말이죠. 저와 남편은 왜소증 때문에 키가 비정상적으로 작아 한 번쯤은 이상하게 볼 법한데도 공항에 있던 한국인들은 저희 부부를 아예 쳐다보지 않거나 아주 잠깐 사람을 보는 정도로만 쳐다보기만 할 뿐 그 어떠한 조롱의 눈초리는 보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처음 공항에 도착해 그러한 한국인들의 놀라운 모습에 정신을 놓고 있었는데 한 한국인 공항 직원이 오더니 무슨 문제가 있느냐면서 영어로 대화를 걸어주었고 저희 부부는 그때 처음으로 타인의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었죠. 그렇게 저와 남편은 아주 잠깐이지만 머무를 한국의 서울로 이동하기 위한 지하철을 탑승하기로 하고 그곳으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는 택시라는 교통수단도 있었지만 어차피 한국에서 살아갈 것이라면 이러한 교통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정확한 현실을 마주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고 엄청난 용기를 내어 일부러 사람들이 많은 한국의 지하철로 이동하는 선택을 내렸죠. 그렇게 저와 남편은 한국공항 지하철에 표를 사는 곳에 도착하게 되었고 힘들게 표를 산 뒤 지하철 내부로 들어가기 위해 무언가 입구 같은 곳에서 표를 집어넣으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누군가 뒤에서 급하게 뛰어오는 발소리와 함께 저희 부부를 보고는 영어로 잠시 멈추라는 단어를 말하며 누군가 엄청나게 뛰어오고 있었죠. 그때 저는 한국도 결국 영국과 똑같이 왜소증 부부가 지하철에 타는 것을 거부하는구나. 결국 우리는 그 어떤 나라에서도 살아갈 수 없다는 절망적인 생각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차가운 영국 사회를 피해 한국으로 도망치듯 온 것이었지만 제 선택이 틀렸다는 생각과 함께 남편을 쳐다보니 남편 또한 저와 똑같은 절망적인 생각을 하는 것 같았죠. 그런데 순간 저희 부부의 눈앞에 너무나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달려온 한국인 직원은 지하철을 관리하는 직원처럼 보였는데 저희 부부에게 표를 잘못 넣을 뻔했다면서 이 방향이 아닌 다른 쪽 방향의 기계로 출입하셔야 지하로 들어갈 수 있다면서 너무나 친절하게 영어로 천천히 설명을 해주었기 때문이죠. 처음에는 무슨 상황인지 이해하지 못했으나 이내 그 한국인 직원의 말을 듣고 저희가 출입하려고 했었던 기계를 살펴보았는데 그 출입 기계는 바깥으로 나가기 위한 통로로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 지하철 관리 직원은 저희 부부를 친절하게 이동시켜주는 것은 물론 올바르게 표를 출입구에 집어넣어주고는 저희 몸만큼이나 큰 여행 가방을 아무 말 없이 기계 건너편으로 옮겨주기까지 하더군요. 그러한 과정 중 그 한국인 직원은 저희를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지도 않았고 그저 자기 일을 묵묵히 수행하기 위한 성실한 사람처럼 느껴질 정도로 우리 부부가 가진 왜소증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 한국인 직원의 배려로 인해 무사히 반대편 입구로 이동하게 된 저는 그분에게 저희의 외형적인 모습이 이상하지 않은지 몸을 가리키며 단순하게 질문을 했는데 그 한국인 직원은 멋있다는 말과 함께 틀린 것이 아니라 그저 사람이 처한 상황이 다른 것뿐이라는 영어 문장을 말해주면서 인사를 한 뒤 바쁘게 그 자리를 떠나더군요. 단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진실성 있는 배려에 저와 남편은 순간 넋이 나갈 수밖에 없었고 이내 우리 부부는 서로를 껴안고 지하철 내부 플랫폼에서 몇십 분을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단순히 그 한국인 지하철 관리 직원은 저희 부부를 올바른 방향으로 보내기 위해 급하게 달려온 것이었지만 저는 그때까지의 트라우마 때문인지 그 직원을 제 마음속으로는 오해할 수밖에 없었고 순간 오해를 했다는 말을 입 밖으로 꺼내지도 못한 제가 스스로 미워지는 감정까지 들더군요. 그렇게 이러한 단 하나의 사건은 저와 남편의 왜소증 트라우마를 한국에서 처음 극복하게 된 매우 중요하고도 행복한 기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 뒤 저희 부부는 한국에서 조금씩 한국어를 공부하며 처음에는 기본적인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이어나갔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러한 일을 하는 것에 있어서 어떠한 차별도 없었고 또 좋았던 점은 영국과 다르게 새벽에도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일을 할 수 있는 직업들이 매우 많았기에 돈을 모으고 생계를 유지하는 것에는 영국보다 너무나 수월했죠. 그리고 그러한 몇 년의 기간이 지나 지금 저희 부부는 유아용품과 관련된 판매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는 가지지 못했지만 아이에 대해 관심이 많았던 저희 부부는 유아용품에 관한 지식만큼은 너무나 많이 가지고 있었고 아주 우연한 기회로 시작하게 된 소박한 부업이 지금은 저희 부부의 생계를 책임져주는 좋은 직장이 되었습니다. 몇몇 가지의 운도 따르기는 했지만 만약 한국이 아니었다면 처음 사업을 위한 돈을 모으기 시작했을 때부터 너무나 힘든 과정을 거쳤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몇 년 동안이나 살고 있는 지금의 한국은 왜소증이라는 이유만으로는 그 어떠한 차별도 없는 나라였고 영국과 다르게 주위 한국인 주민분들도 종종 저희에게 음식을 가져다주며 저희 부부는 너무나 행복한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죠. 저희 왜소증 부부의 특이한 경험을 통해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으로의 이민은 결정하지 못하더라도 꼭 한번 여행을 오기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한국과 한국인들은 다른 나라들에서는 전혀 볼 수 없는 따뜻한 배려와 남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살고 있는 유일한 나라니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응원이나 남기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연자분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감동시작은 실제 사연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채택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의 사연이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힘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동적인 사연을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